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주말 맞아서 가족들하고 식물원에 놀러 왔어요. 그래서 이제 식물원 아이, 아들하고 같이 구경할 건데 오월 달까지 이제 무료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가족끼리 와서 구경하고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여기 식물원에 전시되어 있는 것들하고 여러분들 볼거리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요. 식물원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이 이것저것 보면서 느낄 수 있게 어, 이것저것 전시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어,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보면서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집 아들도 저기서 뛰어다니면서 어, 스크린에 뭐 터치를 하면은 어, 뭐 이렇게 뚝뚝 튀어나오는데 어, 되게 좋아하네요. 어, 저희 아들의 모습입니다. 음. 식물원 들어가는 입구, 어, 입구에 전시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자, 여기는 씨앗 도서관이라고 해서 씨앗들 종류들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매장들 자체가 어, 깔끔하게 디피가 잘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들어오면은 기분이 일단 먼저 좋아지네요. 자, 씨앗 도서관 풍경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부분은 서울 식물원 처음에 이제 들어 실내 들어왔을 때 어, 초입 풍경이에요. 어때요? 오늘 사람 굉장히 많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전반적으로 다른 모습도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아들하고 와이프는 절 버리고 혼자 둘이서 잘 걸어가고 있네요. 자, 근데 전반적 공기도 좋고 어, 식물 냄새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실내 어, 식물원 안쪽 풍경 모습인데요. 어, 사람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들도 참 많네요. 음. 정현아, 좀 같이 가자.
자, 여기는 지중해관이에요. 지중해관. 어, 지중해관인데, 어, 좀 여기 와서 느끼는 건데, 다 전반적으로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놓긴 했는데, 아쉬운 게 식물들 이름, 어, 안내글이 없어가지고, 좀 이렇게 좀 이쁜 거는 어, 어떤 식물인지 하고 알고 싶은데, 좀 그런 부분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음, 자, 계속, 어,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지중해관 선인장 있는 데인데요. 어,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쪽에 다른 선인장들도 있고요. 음. 자, 여기는 이제 서울 식물원 안쪽에 내부의 전반적인 모습이에요. 오늘 좀 사람들이 많아서, 어, 자세히 촬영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와서 느낀 건데, 서울에서 규모 이 정도면은, 어, 좀 큰 편으로 가족끼리 와서 잘 구경하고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자.